꼭 기억하십시오. 브레이크 조절해야 된다 그랬죠, 언니?
네.
제목이 다 아작나고 있습니다. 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대발입니다. 이번 시간엔 주차장을 통과하다 보면 꼭 한 번쯤은 마주치게 되는 작은 방지턱인데요. 대한민국 속담에도 작은 고추가 맵다 라는 속담이 있잖아요. 어떠한 의미냐? 작을수록 강하다는 거예요. 방지턱이 크고 넓게 퍼져 있는 방지턱이 있는 것에 비해 작지만 아무리 속력을 잘 조절을 한다고 해도 이 방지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동승객들에게 매우 불편한 승차감을 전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속력을 최소한으로 줄인다고 줄였지만 얼마나 더 줄여야지 보다 안정적인 승차감을 얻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대발이가 이번 시간 영상으로 설명드려 볼게요. 보통 지하 주차장에서는 15km, 10km 정해져 있는 주차장들이 있는데요. 주차장에서는 내가 보행자를 발견하거나 위기 상황 시 즉시 차량을 멈춰 세울 속도라고 하면 안정적인 속도는 맞습니다. 지금 대발이가 10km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오버한 거 아닙니다. 10km로 주행했을 때예요. 다시 한 번 더 10km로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또 속력이 네, 이 정도 속도라는 거예요. 네, 지금 또 속력이 네, 지금 또 속력이 네, 이번에는 한번 대발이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속력을 10km였을 때 그리고 속력을 10km 미만이었을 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속력이 약간 8km, 7km, 네, 요 정도 승차감이라는 겁니다. 7km였을 때. 그러면 방지턱을 지나기 위해서 동승객들의 목이 꺾이지 않고 승차감이 편한 상태로 주행하기 위해서는 브레이크를 밟는데 어느 정도로 브레이크를 밟아서 감속해야 되는지, 속력을 지금 3, 2까지 줄였어요. 이제서야 조금 부드러워진 게 느껴지시죠? 한 번 더 통과해 보겠습니다.
주행을 하시면서 방지턱이 있다, 방지턱을 올라타기 전에 브레이크로 속력을 최대한 줄이다가 통과하시고 나서 또다시 가속 페달 밟아주시는 거 여러분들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작은 방지턱을 통과할 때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로 속력을 줄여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속력을 5km 미만으로 낮췄을 때 승차감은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빨리 가면 이렇게, 네, 빨리 가면 이렇게, 네, 빨리 가면 이렇게 쿵쿵 쿵쿵 꿀렁꿀렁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속력을 보다 낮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다시 브레이크를 감속, 올라타고 나서 가속 페달 밟으면서 통과하는 겁니다. 앞바퀴만 통과했다라고 해서 바로 가속 페달 밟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앞바퀴만 통과하고 났다. 예, 그래도 앞쪽에 엔진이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바퀴만이라도 통과했으면 승차감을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이상 작은 방지턱을 어떻게 하면 안정적인 승차감으로 통과할 수 있는지에 대해 잠깐 설명드려 보았는데요. 여러분, 속력이 빠를 때는 보이지 않고 불편했던 것들이 속력이 낮으면 보이는 것들과 얻을 수 있는 승차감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었다면 그냥 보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영상 잘 봤다고 댓글 하나 남겨놔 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